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오늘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 대 브레시아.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45분 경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메시 적극적으로 발을 넣어서 수비했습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길게 보내는 패스. 반다이크 흐름을 끊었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뒷공간으로
자, 이건 있어요.
슈팅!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브레시아 공을 완전히 뒤로 뺍니다. 릴리앙 튀랑 한 번의 롱 패스. 로날드 아라우호 패스 가로챕니다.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아라우호만큼 헌신적인 수비수는 흔치 않은 것 같습니다. 스피드가 빠르면서도 피지컬에서도 엄청난 강점을 지니고 있거든요. 큰 경기에 강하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예, 2022년 스페인 리그 최고의 빅매치에서 그런 강점을 유감없이 발휘를 해줬죠.
그렇습니다. 팀이 넣었던 4골 중에 한 골을 넣었었고 특히 양쪽 페널티 박스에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해당 시즌은 마드리드의 독주로 끝이 나기는 했지만요.
예, 사실 승점 차는 좀 많이 났어요. 킬리안 음바페!
골대를 크게 벗어나는데요.
볼을 빼앗은 후에 빠른 역습 시도해봤습니다.
브레시아, 다시 역습 장면을 만들어 봤는데요. 득점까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바이에른 뮌헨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음바페,
빠르게 올라가야죠.
굴리트, 플라티니, 지우베르투 시우바, 절묘한 위치, 패스로 이어줍니다. 받았습니다. 때립니다. 먼저 앞서갑니다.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좋은 패스 연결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아, 이런 연계 플레이는 선수들끼리 서로 잘 알지 못하면 좀처럼 나오기가 어렵죠. 멋진 팀워크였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선수들이 정신적인 여유가 있으면 시야도 넓어지거든요. 결과적으로 공격에서의 움직임까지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피를로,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루드 굴리트 역습입니다. 제쳐냈고 받았어요.
와!
슛! 들어갑니다. 이 골로 추격에 성공합니다. 여기서 다시 균형을 맞춥니다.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득점 후에 상대가 집중력이 흐트러진 틈을 잘 노려서 골을 넣었어요.
로날드 아라우호 좋은 시야로 끊어냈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레이카르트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공을 세밀하게 돌리고 있습니다. 살짝 올리는 패스. 처리합니다. 주드 벨링엄 슛! 아, 방금 건 잘 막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코스를 틀어막는 아주 좋은 수비였어요. 브레시아로서는 코너킥 상황에서 신장이 좋다는 건 굉장한 무기가 될 수 있죠.
짧게 내주네요.
크로스 올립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들어갔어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키퍼가 한번 막았지만 침착하게 다시 넣습니다.
아, 세컨 볼을 잘 예상한 위치 선정이었어요. 수비 라인을 확인하고 좋은 위치를 선점했습니다.
브레시아 이제 앞서 나갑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때리나요?
슛!
슈팅! 슈마이켈 선방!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위협적인 슈팅이었습니다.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레이카르트 스루 패스 빠져들어갑니다. 옵사이드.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필로, 지우베르토 시우바, 로드 굴리트 전진합니다.
역습이죠.
로드 굴리트,
찔러주는데요. 자, 있는데요.
음바페, 메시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빠르게. 자, 어느덧 전반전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자, 여기서 갖다 있어요.
먼 거리 슈팅! 막아냈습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던지기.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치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슈팅! 뒤집습니다. 역전골입니다. 브레시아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제 앞서 나갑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이런 슛은 막을 수가 없죠. 공을 끝까지 보면서 제대로 구석으로 때려 넣었어요.
브레시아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수비를 제칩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지금 시도는 좋았는데요. 패스가 이어지지 않습니다. 튀랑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결정적인 패스가 될 수도 있었는데요. 수비가 막았습니다.
브레시아로서는 후반전 이른 시간대에 추가 득점을 뽑아내는 데 성공합니다. 선수들이 오늘 경기를 가져오겠다는 의지로서 만들어낸 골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리오넬 메시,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2,306.
음바페, 피를로 가로채갑니다. 공간으로 패스. 네, 잘 봤습니다. 좋은 찬스. 위험했습니다. 방금 공격을 잘 막아냈습니다.
아, 깔끔한 수비 보여주네요. 역습 상황에서 침착하게 대처하면서 진영을 정비합니다.
받을 수 있을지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이런 흐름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네, 지금처럼 끊어집니다. 제쳤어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레이카르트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8, Gullit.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Number 18, Mbappe.
울리 회네스,
Number 10, number 22, Messi.
브레시아 선수 교체 카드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루메니게
Number 25, Pirlo.
예측하고 있었나요?
Coming on the field, number 19, Karl-Heinz Rummenigge.
자, 기회인데요. 움직임을 봤는데요.
Number 20, Del Piero.
자, 과연
Number 17, Rafael Leao.
셰브첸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Number 15, Maradona.
반다이크 공 가로채기.
Number 23, Iniesta.
이니에스타, 하파엘 레아.
Substitutions take Taking place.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델피에로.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음바페 빠르게 마크합니다. 자, 네, 흘러나왔습니다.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걷어냈습니다. 공 받았어요. 이 찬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자, 연결될까요? 이니에스타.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한 명 제칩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호마리오. 찔러줍니다. 레이카르트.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지우베르투 시우바. 단숨에 전방으로 가는 패스. 공간을 노립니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음바페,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역습 나가는데요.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릴 때까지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디에고 마라도나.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열렸어요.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이렇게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브레시아 역전을 만들어내면서 경기를 가져갑니다.